안녕하세요. 발라또 호불호언니 정경입니다. 제가 촬영한 영상을 보다 보니까 저녁 루틴은 제가 있는데 보니까 아침 루틴이 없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요즘에는 밖에 잘 안 나가잖아요. 저도 애기들이 방학이다 보니까 밖에 나갈 일이 없고 하니까 아침 루틴은 잘 안 찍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화장할 일도 있고 해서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는 아침 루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세안은 한 상태고 미스트는 한번 뿌리고 나온 상태입니다. 화장실에서. 그런데 한 번 더 화장하기 전에 미스트를 한 번 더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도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미스트를 듬뿍 뿌려주고요. 애기 소리가 날 수가 있거든요. 제가 노래 음향을 안 깔 거기 때문에 애기들 지금 방학이라서 제가 지금 창원에 살고 있는데 창원도 지금 내일부터 4단계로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애기들이 지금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못 가게 생겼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데리고 있을 거기 때문에 <laughs> 큰일이네요. 그래도 저는 이렇게 집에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할 수 있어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서 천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애기도 제가 데리고 있을 수 있고 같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일도 하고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일인 것 같긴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흡수를 좀 이렇게 쫙 펴주고 흡수를 시키고, 흡수는 정말 금방금방 되거든요. 다음에 아침에는 부스터 바로 뿌려줄 겁니다. 미스트 다음에 바로 부스터. 부스터도 듬뿍. 저는 부스터를 정말 많이 쓰는 편이라서 부스터를 아침에도 듬뿍 뿌려줍니다. 부스터를 뿌려주고 부스터도 듬뿍 듬뿍. 자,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매끈하게 좀 펴주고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세럼. 세럼이 아침에 이게 제일 시간을 잡아먹거든요. 근데 아침에는 양을 스포이드를 한 스포이드를 하지 말고 양볼에 한 스포이드를 양볼을 좀 나눠서 해주시면 되고, 양을 많이 안 하시면 흡수가 금방 되거든요. 그리고 흡수력이 높아졌어요. 엄청 빠르거든요. 흡수가 빠르고 그렇게 생각보다 오래 안 걸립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아침에 머리를 감고 말려놓은 상태긴 한데, 출근하시는 분들은 머리를 감고 이렇게 수건을 싸놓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세럼을 발라놓고 얹어놓고 머리를 말리시거나, 지금 저는 이제 옷을 갈아입고 올 거거든요. 이 시간에 옷을 갈아입으시면 돼요. 세럼 올려놓고 옷을 갈아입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짠! 한 3분, 4분 정도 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옷만 입고 하루만 바로 입고 왔고, 제가 그 다음에 아침에 바쁘니까 부스터를 한 번 더 하면 좋긴 좋거든요. 하면 좋긴 좋은데 아침 바쁘니까 직장인들을 위한 꿀팁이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제가 크림 발라줄 거예요. 크림. 저희 크림도 아침에는 조금만 발라주세요. 아침에 그냥 대충 펴바른다는 생각으로 조금 발라주시고요. 이렇게 펴발라면 매끈하게 펴발라주세요. 저희가 세럼을 손에 거의 안 댔잖아요. 세럼을 펴준다는 생각으로 짝짝짝 조금만 펴주시고요. 이렇게. 저희 크림은 아침에 발라주셔도 좋아요. 가볍거든요. 그래서 저녁에는 듬뿍 많이 발라주시고 아침에는 이렇게 짝짝짝 결대로 펴주시면 돼요. 저희는 문질러 상관없거든요. 이렇게 안 문지르니까 효과가 크다고 하지만 문질러도 상관없습니다. 됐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카밍 수분도 해줘야죠. 카밍도 정말 조금 소량만. 마지막으로 수분 채워준다 생각하시고요. 수분 조금만 해도 짝짝 마지막 펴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결을 깔끔하게 깨끗하게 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깨끗하게 정말 소량으로만 깨끗하게 펴주세요. 그래서 처음에 그 미스트를 조금 듬뿍 뿌려주거든요. 세안하고 난 처음에 듬뿍 뿌려주고, 쫙쫙 펴주면 펴주세요. 쫙쫙. 이대로 그냥 기초만 했는데도 피부는 괜찮아 보이죠? 이 트러블 난 거 여기가 좀 많이 아직 빨갛긴 빨갛네요. 지금 조명 하나도 안 킨 상태거든요. 조명 전혀 하나도 안 킨 상태고 그냥 화장대에 있는 위에 전등, 형광등 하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낮이라서 전혀 안 킨 상태고요. 제가 밤에는 조명을 사용해요. 제가 아기가 있는, 저희 어린 아기가 있는 안방에 지금 제가 이렇게 사무실처럼, 1인 사무실처럼 제가 그걸 해놓은 상태라서 밤에는 촬영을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조명을 사용을 하는데 낮에는 조명을 사용하진 않습니다. 그냥 형광등 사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선크림, 선젤 무조건 발라줘야죠. 선젤 발라줍니다. 선젤은 필수잖아요. 필수로 무조건 이렇게 발라줍니다. 저희 선은 이거는 저희 에센스 타입이라서 정말 수분 가득한 에센스 타입이거든요. 완전 묽어요. 처음에는 좀 다른 제가 처음에 썼던 거랑 너무 타입이 달라서 놀랬거든요. 와, 정말 묽다. 제형이 정말 다르다. 그래서 놀랬는데 쓰면 쓸수록 정말 바르기 편하고 좋더라고요. 이게 싹싹싹 눌러주면. 제가 근데 찍다 보니까 항상 저는 이렇게 오른손만 쓰더라고요. 오른손 왼손 다 같이 쓰면 더 빠를 텐데 항상 저는 오른손만 쓰더라고요. 제가 촬영한 걸 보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선젤 같은 경우는 보통 두세 시간마다 한 번씩 더 발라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 효과가 크다고 하던데, 네, 저희 것도 화장 위에다 그대로 위에다 더 발라주시면 괜찮아요. 화장 밀리고 그런 거 없습니다. 이렇게 쫙 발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희 튜너가 있잖아요. 튜너가 선젤 다음에 발라도 되고 튜너를 선젤 앞에 발라도 돼요. 상관은 없는데 마스크에 덜 묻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비비 전에 바르는 게 더 효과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마스크에 덜 묻어나기 위해서 튜너를 비비 전에, 그러니까 선젤 다음에 바릅니다. 튜너를 바르면 확실히 마스크에 덜 묻어나고 이렇게 흡수를 잘 시켜주면 마스크에 안 묻어납니다. 덜 묻어납니다. 확실히. 하루 종일 끼고 있어도 마스크를 안 묻어나요. 잘. 저는 따로 화장을 하진 않거든요. 이렇게 그냥 저희 이렇게 제품으로 935 제품으로 끝! 비비로 끝냅니다. 이렇게 마무리 끝. 안 하거든요. 더 이상. 이렇게 깨끗하게 수분으로 채워주고 이렇게 탁탁탁탁 이렇게 깨끗하게 채워줍니다. 피부 그대로 밀어서 깨끗하게. 아, 조명 켰으면 조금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맞죠? 키가 그랬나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 꿀팁 나옵니다. 아침이라도 이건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튜너 다음에 흡수를 딱 시켜주시고 꿀팁 비비랑 토마토 미백 앰플 두 개 반반 1대1로 섞어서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유지도 오래되고요. 이 토마토 앰플이 자외선 차단 효과도 크거든요. 그래서 두 개 반반 1대1로 섞어주시면 좋아요. 아침에 비비랑 1대1로 비비 콩알만큼 짜주시고 미백 앰플을 비비만큼 1대1로 이렇게 섞어서 쓰시면 됩니다. 섞어서 제가 이건 한번 공유를 해드린 적이 있어서 아실 거예요. 많이들.
이런 이제 뾰루지나고 트러블나고 한 잡티를 이제 없애줍니다. 비비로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촬영 시간이 거의 10분 안 됐거든요. 10분 안 됐는데 화장은 마무리가 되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화장 끝내거든요. 끝입니다. 이제 저는 이제 더 이상 화장 안 하거든요. 근데 눈썹 그릴 거면 눈썹 그리고, 눈썹 그리는 데는 뭐 얼마 시간 안 걸리니까 따로 화장을 뭐 더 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화장 뭐 마스크를 끼고 다니기도 끼고 다니고 하기도 하지만 더 이상 화장이 필요할 정도는 아닌 것 같거든요. 확실히 톤업이 잘 되죠. 자, 끝났습니다. 아침 메이크업 끝! <laughs> 이렇게 해서 10분 정도인데 괜찮지 않나요? 세럼까지 썼고, 세럼 시간 중간 끊었으니까 옷 입는 시간 포함하면 한 13분, 14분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 딱 됐고, 놓칠 뻔했다. 마무리, 마지막에 이렇게 딱 마무리 딱 지어주실 때 부스터 꼭 뿌려주세요. <laughs> 마지막에 부스터 꼭 뿌려주세요. 됩니다. 부스터 뿌려주시고 선풍기 바람에 확 이렇게 딱 마지막 흡수시켜주시고 마스크 딱 끼잖아요. 그러면 마스크 안 묻어납니다. 흡수시켜주셔요. 흡수. 딱 말리고 나가셔야 돼요. 안 마른 상태에서 그대로 마스크 끼면 당연히 묻고요. 딱 잠깐만 흡수시키고 나가시면 안 묻습니다. 전혀 안 묻습니다. 1도 안 묻습니다. 그리고 좀 건조하신 분이시면 이거 비비 발랐는데도 건조하다 하시면 코로스 이거 뭐고 튜너 했고 비비도 했는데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미스트 뿌려주시고, 아니시면 부스터 뿌려주시고. 요즘 저희 이제 935 언니들은 다 부스터 뿌립니다. 저희는 정제수 대신에 <laughs> 병풀입수를 쓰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다 부스터 뿌립니다. 저희 언니들은. 왠지 아시죠? 이거 효과가 굉장하거든요. 얼굴 윤곽 잡아주죠. 자, 건조하신 분들은 미스트. 그냥 괜찮으신 뭐 복합성은 부스터 강추. 근데 미스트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막 요즘에 에어컨 바람, 선풍기 바람, 워낙 이렇게 많이 바람들 많이 쐬시니까는 미스트도. 근데 미스트가 광은 훨씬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또 저 안개 효과가. 근데 저희 미스트도 알죠? 정제수 대신에 비타민 나무 추출물 사용한 거. 저희는 다 정제수 사용 안 했습니다. 정제수 사용 안 했습니다. 정제수 대신에 비타민 나무 추출물. 정제수 대신에 병풀입수 제거. 이렇게 화장은 끝났고요. 이렇게 나가셔도 마스크 하고 나가면 끝납니다. 그냥 안 하셔도 됩니다. 화장 따로 더 이상 안 하셔도 됩니다. 딸이 맞네요. 이제 저도 그만 갈게요. 코로나 잘 이겨내세요.